자, 쏘가리뱅크 드디어 물가로 나섰습니다. 가을의 초입, 아주 좋은, 아주 좁은 여울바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바닥을 보아하니 아, 수초들이 제법 많이 자랐습니다. 어, 증수가 그동안에 제대로 뭐 이루어지지 않은 공간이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쩔어 있네요. 그래도 녀석들이 있을 것을 예상을 하고 가을에 초입이기 때문에 음, 먹어줄 것을 예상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쏘가리뱅크. 아, 참 너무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쏘가리뱅크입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패턴은 좀 다양하게 커스텀한 패턴을 이용을 해서 집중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로그램 테이프를 활용을 해서 투톤 컬러, 명암의 대비를 확실하게 주기 위해서 투톤 컬러를 줬습니다. 웜게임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워낙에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 수심도 얕고 가볍게 가볍게 아주 가볍게, 제가 늘 뭐 얘기하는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가볍게 가볍게 가지고 놀다 보면 아주 텅 거려지는 것이 매력인 쏘가리가 덤벼줄 것입니다. 피딩 시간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용하는 온스는 삼십이 분의 삼 온스의 투톤 컬러를 입혀준 것입니다. 일 점 오 인치 웜에 색감은 블랙이죠.
음, 이렇게 성장일, 성장이 다한 갈조류입니다. 갈조류가 묻어나오는 것이 바닥에 제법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낚시 참 재미도 재미지만 어려움이 묻어날 때가 많죠. 뭐 그런 게 낚시 아니겠습니까? 하늘농사가 뭐 제대로 받쳐주지 않는다면 사람인 입장에서는 참 곤란하죠. 물이 어느 정도 정체되어 있는 구간은 정태와 갈조류, 말풀대가 바닥에 채비가 입성하지 못할 정도로 쩔어 있습니다. 여울이 시작되는 초입부터 약간의 된 여울을 노려가면서 수초가 없는 지역, 극권역을 노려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안 나오면 쏘가리가 없는 겁니다. 그렇지. 우와, 저 뭐지? 그렇지. 역시 있었습니다. <laughs> 아, 여울에서 힘쓰는 것이, 와, 역시 쏘가리는 그 아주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죠. 물속에서 힘, 바깥에 안 놀려고 하는 그 매력. 아이고, 이쁘다. 이야, 오랜만에 얼굴 봅니다, 이 녀석. 음, 너무 이쁘죠? 아, 진짜 오래간만에 녀석 얼굴 보네요. <laughs> 눈이 아주 초롱초롱합니다. 아이고, 잘생겼다. <laughs> 자, 바로 돌려, 돌려 보내주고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첫 입질을 받았으니 두 번째 녀석도 올라와 줄 겁니다. 와, 음, 숏 바이트였습니다. 어딘지 정확히 위치를 알았으니 그렇지. 와, 힘 좀 쓴다. 와, 역시 쏘가리. 아, <laughs> 매력입니다. 아우, 힘을 제법 써준 녀석. 야, 피딩 참 무시 못하죠? 사이즈가 점점 굵어지네요. 아이고, 녀석 잘생겼다. 자, 아이고, 굉장히 이쁩니다. 홀로그램 테이프로 투톤 컬러를 준, 야, 잘생겼습니다. 이 녀석도 바로 돌려보내주고 이어가겠습니다. <laughs> 그렇지. <laughs> 역시 패턴을 바꿔주자마자 아이고 귀여라, 아이고 귀여라. 미노우만한 쏘가리가 아주 참 완전 minnow만 합니다. 오우, 투톤 컬러 웜을 꿀떡 삼켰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죠? 아이고 이뻐라. 녀석도 바로 돌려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laughs> 역시 완전 아가야합니다.